영화의 도시 부산에서 펼쳐지는 영화축제.
제24회 부산국제영화제를 찾아주신 관객 여러분 환영합니다.
10월 3일부터 12일까지 열흘간 개최됩니다.
매년 다양한 작품으로 관객들을 맞이하는 부산국제영화제를
세계의 영화인들과 함께하는 부산국제영화제는
잊을 수 없는 영화제를 만들어 가겠습니다.
올해부터는 영화의 전당과 남포동에서 다채롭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.
제24회 부산국제영화제 오신 여러분들,
Hello everyone, welcome to BIFF.
大家好，釜山国际电影节加油！
더욱 특별해진 부산국제영화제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.
부산국제영화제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
Welcome to BIFF.